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의 티스와 함께 돈 버는 아카데미. 이번 시간에는요, 재미있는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돈 버는 정보. 강수 확률이 0%인데 왜 비가 오는 것일까요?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국 날씨의 기네스 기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한국에서 가장 추운 곳은 어디일까요? 이렇게 질문한다면요, 옛날 분들은 전부 다 이구동성으로 삼수갑산이라고 합니다. 삼수갑산이 그만큼 굉장히 추웠거든요. 삼수갑산은요, 함경도 지역의 개마고원 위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삼수갑산보다 더 추운 곳이 있죠. 그것은 바로 중강진이 되겠습니다. 중강진도 삼수갑산의 왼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1993년도 중강진은요, 영하 43.6도를 자랑했습니다. 가장 추웠죠. 참고로 세계에서 가장 추운 곳은요, 1960년도에 영하 88.3도를 자랑한 남극의 보스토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더운 곳은 어디일까요? 모두가 다 대구라고 말할 겁니다. 대프리카라고 하죠. 그동안 사실 대구가 가장 더웠습니다. 하지만 이 기록을 깼습니다. 2018년도 8월 1일 날 홍천이 가장 더웠습니다. 영상 40.1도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세계에서 가장 더운 곳은요, 1921년도에 영상 무려 58.8도를 자랑한 이라크의 바스라가 되겠습니다. 이 정도 된다면요, 인간은 50도를 좀 넘기면요, 살기가 힘듭니다. 자, 계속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서 1년 최고 강우량을 자랑하는 곳은 어디일까요? 많은 분들이 일반적으로 제주도라고 생각하시는데요, 거제도가 되겠습니다. 거제도는요, 매년 2007.3mm가 옵니다. 물론 한라산 엄청나게 많이 옵니다. 한라산은요, 1년이 아니고 한 달에 2000mm 이상이 온 적도 있거든요. 그 다음에 세계에서 가장 최고의 강우량을 자랑하는 곳은요, 1860년도에 기록한 1년 동안에 인도 케라푼지에서요, 무려 26,661mm나 비가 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일 최고 강수량은요, 강릉이 되겠습니다. 제가 이때 근무하면서 확인한 바가 있었는데요. 강릉이 무려 태풍 루사 때문에 2002년도 8월에 870.5mm가 하루에 왔습니다. 물론 인도양의 리뉴니온 섬에서는요, 1952년도에 무려 1870mm가 하루에 온 적도 있습니다. 자, 놀라운 것은요, 울릉도에는요, 겨울철 적설량이 강수량보다 많은 곳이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일기예보에서 강수 확률이 50%라고 예보를 합니다. 이랬을 때 과연 우산을 들고 다녀야 될까요? 만약에 우산을 가지고 왔는데 비가 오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게 된다면은요, 그 우산은 짐이 됩니다. 결국은 나중에 분실할 리스크도 있다 보니까요, 잘 판단해서 우산을 가져가야 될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요, 가장 아까운 것이 무엇이냐 하고 물어보면요, 이렇게 꼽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요, 여행 가서 생수를 사는 것이 되겠습니다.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여행 가기 전에 큰 생수를 가져간다든가 물을 떠 가져간다면 그 조그만 생수를요, 1,000원, 2,000원 주고 살 필요가 없겠죠. 그 다음에 여행 가서 김치 사는 것이 되겠습니다. 집에서 밑반찬, 김치 이런 걸 가져간다면은 저렴하게 여행을 할 수가 있는데, 김치를 가져가지 않아 가지고 맛도 없고 비싼 김치를 산다는 것은 굉장히 아까운 일이죠. 그 다음에 여행 가서 쌀 사는 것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집에서 쌀을 어느 정도 가져간다면 아주 효과적으로 경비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담배 피시는 분들은요, 간혹 가다가 집에서 라이터를 가져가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밖에서 라이터를 사는 것을 가장 아까워한다고 합니다. 그리고요, 비가 온다고 해서 우산을 가져갔더니 비가 안 왔습니다. 그 다음에는 또 비가 온다고 해서 우산을 가져가지 않았더니 비가 오더라 이거죠. 이랬을 때 편의점에서 사는 우산이 가장 아까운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요즘은요, 여행하기 전에는요, 반드시 마트를 통해서 장보기를 완료한다면 이러한 것을 아낄 수가 있고요. 특히 또 일본 사람들은요, 자기 그 가방에다 언제나 넣고 다니는 게 있습니다. 비의 계절에. 그것이 뭐냐면요, 바로 우산이 되겠는데요. 접는 우산, 아주 작은 우산을 갖고 다니거든요. 그러다 보면 나중에 밖에서 쓸데없이 우산을 사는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우리가 강수 확률을 보고서 나중에 외출했을 때 우산을 가져갈지 말지를 판단하는데, 과연 강수 확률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것은요, 현재와 유사한 대기 상태에서 예보 기간 중 지정된 장소에 0.1mm 이상의 강수가 내릴 가능성을 확률로 나타낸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요, 현재와 비슷한 기압 배치라든가 구름 형상, 온도와 습도, 바람은요, 풍향과 풍속까지도 고려해서 각종 대기 조건을 가진 100번의 사례 중에서 실제로 0.1mm 이상의 비가 내린 횟수를 통계를 낸 것이 바로 강수 확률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강수 확률 50%라고 하는 것은요, 오늘 비가 내릴지 안 내릴지 반반이다 이 뜻이 아니고, 오늘과 비슷한 기상 조건 중에서 그동안 100일 중에 50일은 비가 왔다 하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강수 확률이 50%라고 해서 똑같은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요, 지역마다 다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지형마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 산간 지형 같은 경우에는 더 많이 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똑같이 적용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분명히 기상청에서 강수 확률이 0%라고 했습니다. 그런데요, 갑자기 비가 옵니다. 왜 그랬을까요? 강수 확률이 0%라서 시골에서는요, 고추 말리기 하고 생선 말리기 하고 김 말리기 했는데 갑자기 비가 왔습니다. 과연 누구한테 손해배상을 청구해야 될까요?
자, 기상청에서 강수 확률에 대해서 예측해서 통보를 합니다. 그래서 예보 기준이 있습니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은요, 10% 단위로 예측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15%, 16% 이런 말은 없고요. 10%, 20%, 30%, 50%, 100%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겠죠. 따라서 5% 미만은 절사해버리고요. 5% 이상은 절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강수 확률 3%라고 하는 것은요, 강수 확률이 5% 미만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강수 확률이 0%가 되는데 3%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비슷한 대기 조건에서 100번의 날짜 중에서 3번은 비가 왔다는 것이다 보니까 강수 확률이 0%라 할지라도 어떻습니까? 비가 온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볼 때는요, 굳이 10% 단위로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서 17%다, 18%다 하고 바꿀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요즘 기상청을요, 기상중계청이라고 놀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기상청은 일기를 예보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잇따른 오보를 하다 보니까 예보를 하는 것이 아니라 실시간으로 날씨를 중계하는 중계청으로 전락했다고 놀리는 것이죠. 자꾸 이렇게 기상청이 기상중계청으로 전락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은요, 슈퍼컴퓨터에 문제가 있다고 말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예보관들의 경험 미숙이 한몫했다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는데 어쨌든 간에 이러한 오보가 좀 줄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태풍이 부는 시기에는요, 한국 기상청뿐만이 아니고요, 일본 기상청이나 미국 기상청까지도 참조해서 한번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 정보가 만족스러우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하겠습니다. 그리고 날씨를 예측할 때는요, 그 예보관의 말만 듣지 마시고 위성 영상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위성 영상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장마 전선이 중국 남부부터 오키나와 북쪽, 그 다음에 일본 열도를 통해서 이렇게 걸쳐 있는데요. 이렇게 위성 영상을 보면서 그 다음에 위성 영상의 시간대별로 흐름을 보면은 대충 그 기상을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층 더 나가서 레이더 영상을 확인해 보신다면요, 강수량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레이더 영상과 시간대별로 흐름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왼쪽은요, 기상에 대한 일반적인 영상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레이더 영상으로 바꾼다면요, 구름이 가지고 있는 강수량의 수준을 알 수가 있습니다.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강수량과 관련돼서는요, 궁금증이 좀 있습니다. 왜 강수량 단위는 밀리미터인데 적설량 단위는 센티미터일까요? 이 이유에 대해서 알고 계십니까? 자, 그것은요, 바로 강수량 1mm가 적설량 1cm하고 동일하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대관령 같은 경우에는 뭐 비가 오다가도 눈이 오지 않습니까? 강수량이 20mm다. 그러면요, 적설량은 20cm가 됩니다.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치 이것은요, 사탕과 솜사탕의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지도는요, 한국의 1년 동안의 강수량을 지역별로 표시한 것이 되겠습니다. 짙은 파란색이 강수량이 많은 곳이 되겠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제주도의 서귀포 쪽에 많이 있죠. 그 다음에 부산 쪽의 거제도 지역에 많이 있습니다. 남부 지역에 굉장히 많이 있고요. 강릉 쪽도 많이 있고 서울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강원도 쪽에 원산 밑도 많이 있는데 그 개마고원 쪽, 함경도 지역 쪽에는 많이 없죠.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꼭대기에 중강진이 있죠. 자, 그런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요, 평균 1년 강수량이 1300mm입니다. 굉장히 많이 오거든요. 세계 평균은 880mm에 불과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물 부족 국가로 지정됐습니다. 물 관리를 제대로 안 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름철에 집중호우라든가 장마로 한꺼번에 와서 물 관리를 하기가 좀 힘든 부분도 좀 있겠죠. 그래서 치산치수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것은 마치 자산이 많은 경우에 관리를 안 하면은 나중에 세금으로 다 빠져나가는 것이 있는 것처럼요. 바로 자산이 많은 경우에는 증여상속, 절세 컨설팅이 필요한 것처럼요. 물 부족 국가에서도 치산치수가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수 확률이 0%인데 비가 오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